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하락하는 미국 증시의 원인으로 기업 실적이 엇갈리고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진 것을 꼽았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정책 결정의 주요 변수로 주시하고 있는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인 PCE 가격 지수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지수가 현지 시간 4월 26일에 발표가 되어 업데이트를 드리겠습니다. PCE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2.8%, 전월 대비 0.3% 상승했습니다. 근원 PCE 가격 지수는 미국 거주자들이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할 때 지불하는 가격을 측정하는 것으로 미국인들이 쓴 돈의 총액을 뜻하는데요. 이 지표를 통해 특정 기간 동안 국민이 지출을 늘렸는지 줄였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서 경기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는 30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에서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고 로이터는 전망했는데요. 블룸버그 역시 1분기에 더 가파른 인플레이션과 꾸준한 가계 지출이 결합하면서 연준의 정책 입안자들은 올해 말까지 금리 인하를 자제하도록 설득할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물가가 여전히 높은 것으로 판단되면서 연준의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크게 후퇴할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노동시장이 여전히 뜨거운 데다 인플레이션이 좀처럼 잡히지 않으면서 시장은 오는 6월로 금리 인하 시기를 늦춰 잡았고 이마저도 9월로 미뤄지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어쨌든 PCE 가격지수 발표 후 뉴욕 증시 주가지수는 강세로 개장했습니다. 지난주에 미국 Magnificent 7, M7 기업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Magnificent 7은 미국 주식들 중 올해 뉴욕 증시의 강세장을 이끈 7개 기수 종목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이 M7의 실적 발표가 대거 있었습니다. 테슬라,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알파벳의 실적 발표였는데요. 테슬라는 4월 23일 현지 시간 예상치 못한 어닝 쇼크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론 머스크가 저가 전기차 출시 시기를 이전 계획보다 앞당기겠다고 밝히고 자율주행 로보 무인 택시 사업에 대해 자신감을 드러내면서 투자자들에게 희망을 줬습니다. 최근 계속 하락세를 타던 테슬라에게 투자할 명분을 찾던 또는 매도하지 않을 이유를 기다려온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을 채우듯 발표된 소식에 테슬라 주가는 바로 20불 떡상했는데요. 이로 인해 현지 시간 26일 일론 머스크가 마크 저커버그 메타 CEO에게 한동안 내줬던 세계 3위 부자 자리를 되찾았다고 합니다. 지난 24일 발표된 메타의 1분기 실적은 월가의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2분기 가이던스 자체 전망치가 시장의 기대에 못 미친 데다 인공지능 AI 투자를 위한 지출을 늘릴 것이라고 밝히면서 수익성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를 키웠다고 합니다. 재미로 알려드리면 블룸버그 억만장자 지수에 따르면 이날 기준 세계 1위와 2위 부자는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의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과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 1960억 달러 약 270조 원라고 합니다. 자, 그럼 아이온큐를 살펴볼게요. 지난주 7불대 초반을 달리던 아이온큐가 현재 8.97달러로 상승했는데요. 이번 주에 올라온 아이온큐 관련 기사 및 분석들을 살펴볼게요. 먼저 5월 8일 달력에 동그라미 칠하는 인베스터 플레이스에 올라온 분석 기사입니다.
이날이 바로 아이온큐 1분기 실적 발표가 있을 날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가 쏠리고 있는데요. 분석가는 1분기 실적 발표에서 투자자들은 좋은 소식보다는 실망을 느낄 가능성이 더 클 것이라 예상하며 다음 달 주가 하락 압력이 더 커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분석가는 아이온큐가 성장을 하고 있지만 성장이 둔화되고 있다면서 2023년 예약 금액은 6,510만 달러, 2024년에는 신규 예약이 7천만에서 9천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비록 높은 수준이라고 해도 이는 작년 대비 38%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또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배 증가한 반면 운영 비용은 각각 120%, 186% 급증한 점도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수익을 늘리기 위해서는 많은 하드웨어를 판매되어야 하는데 시애틀에 새로운 제조시설을 건설했다고 해도 빠른 시일 안에는 그만큼의 판매가 현실화되기 어려우며 공장 설립은 특히 1분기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뼈 때리는 현실적인 분석을 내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기 실적 발표에서는 기대할 만한 좋은 소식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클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실적 발표 결과에 대한 부정적인 톤의 분석이지만 일단 중립적인 판단으로 바라보는 것 같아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다음도 역시 인베스터 플레이스에 올라온 분석 기사인데요. 4월달에 매수해야 할 양자 컴퓨팅 top 3기업에 관한 분석입니다. 서두에는 미국 최대 은행인 JPM모건 체이스가 새로운 부문에 투자를 시작하면 투자자들은 주목해야 하는데 1월에 이 은행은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인 퀀티넘이 3억 달러의 투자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분석 기사에서 뽑은 top 3 기업에는 들지 못했고요. 아이온큐, 디웨이브, 리게티가 언급되었습니다. 일단 아이온큐를 뽑은 이유는 앞으로 AQ35에 대한 기대감과 지난 52주 동안의 최저가에서 25% 정도밖에 높지 않은 저렴한 현주가가 목표 주가인 16.63달러에서 많이 낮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리게티를 뽑은 이유는 양자 컴퓨팅 주식 중 가장 저렴한 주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32큐비트 ASPM보다 성능이 2배 이상 향상된 84큐비트 앙카에 출시한 점, 또한 리게티가 옥스포드 인스트러먼트와 함께 32큐비트 QPU를 제작했는데 영국 최고의 대학들과 기업이 리게티를 선택했다는 점이 이 기업의 미래 전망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스닥 통계에 따르면 목표 주가는 3.17달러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웨이브도 주가가 아주 저렴할 뿐만 아니라 2월에 1200개 이상의 큐비트 프로토타입을 출시했기 때문입니다. 스타트업에서 예상되는 순손실도 2022년 1820만 달러의 순손실에서 2023년 1600만 달러로 줄였으며 목표 주가는 3달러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4월 26일 비즈니스 와이어 기사에 따르면 아이온큐가 피터 채프먼을 차기 이사회 의장으로 해리 유를 수석 사외이사로 만장일치로 임명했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사회는 피터 채프먼이 아이온큐에 5년 동안 기여하고 아이온큐를 학계에서 상업회사로 전환하는 데 큰 진전을 이루었다는 점을 고려하여 연례회의 후 피터 채프먼을 차기 회장으로 만장일치로 임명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피터 채프먼은 아이온큐가 양자 시스템을 통해 고객을 위한 상업적 가치를 창출하는 리더십을 확장함에 따라 이사회로부터 강력한 신뢰표를 받게 되어 영광입니다. 라고 했다고 하네요. 곧 있을 5월 8일 아이온큐 실적 발표가 기다려지네요. 과연 어떤 발표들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가끔 너무 도움이 안 되는 개인적인 비방 글들도 있어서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정보 교류의 목적을 둔 댓글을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